네, 저는 지금 연희동에 있는 코미치에 나와 있습니다. 코미치 대표님과 함께 잠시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코미치 어떻게 해서 연희동에 오픈하게 되셨어요?
원래 되게 조용하고 고즈넉한 골목을 찾다가 뭐 저희가 원래 부암동에 있었던 거는 다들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그러다가 한번 옮길 생각을 하다 보니 연희동 골목이 되게 눈에 많이 들어왔어요. 예, 그래서 오랜 시간 이렇게 준비를 하다가 좋은 자리를 발견하게 돼서 그렇게 들어오게 됐어요.
안 그래도 코미치가 골목이라는 뜻이잖아요.
네.
그 이름하고 너무 잘 맞게 위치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보니까 코미치만의 특별한 메뉴가 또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좀 여유롭게 오셔가지고 편하게 책도 보시고 음악도 들으시고 하시면서 즐길 수 있는 브런치 메뉴도 좀 있고요. 브런치 메뉴랑 같이 또 커피하고 간단한 디저트 뭐 그런 거 같이 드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들어와 보니까 이렇게 화이트 톤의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네.
손님들도 이렇게 소문을 듣고 많이들 오시잖아요.
네.
손님들이 많이들 찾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좀 저희만의 색깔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는 것 같고요. 예, 저희가 이제 하나하나 모아온 소품들의 영향이 큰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커피 맛도 좋다고들 하시니까 좀 지금보다 더 많은 분들이 알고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조용한 분위기를 원하시면은 많이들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앞으로 대표님의 계획이 또 궁금합니다.
네. 우선 지금처럼 이렇게 그냥 천천히 느리게 느리게 저희가 직접 가꾸면서 손으로 손수하면서 그렇게 계속 가는 초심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조금 더 저희가 수입하는 물품들이나 아니면은 손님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들을 더 많이 보여드리고 커피 드시면서 소품 구경도 하실 수 있는 좀 더 그런 공간으로 더 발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여기 찾아오시는 손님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아, 그냥 오셔서 더 바랄 것도 없고 편하게 쉬시다가 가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제일 뭐 중요한 게 아닌가 싶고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